세상의 수많은 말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말로 당신을 부르고 싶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고 또 찾아도 그대라는 한마디 단순한 말보다 더 아름다운 걸 찾을 수가 없군요. 사랑하는 그대여. 슈만이 부인 클라라에게 썼던 연애 편지래.
음, 특별한 미사여구도 없는데 감동스럽다.
슈만의 진심이 담겨서겠지. 우리도 평생을 사랑으로 보내는 인생으로 그렇게 살자.
평범한 남자와 연애하는 재벌딸, 회사 이미지 홍보용으로 좋잖아. 결혼 발표도 아니고 사귀는 기사인데 흠댈 일도 아니고. 온갖 말들 덧붙여져 일파만파 되겠지만 어차피 매스컴은 남의 얘기잖아.
그러니까 허락하신다는 얘기냐고요?
설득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힘으로 하는 거야. 모든 건 외부로부터 흔들린다는 관성의 법칙처럼.
아니 그러니까 허락한다는 얘기예요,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기려면 틀에서 벗어나야지. 지은이를 통제할 수 없다면 그놈을 괴롭힐 수밖에. 우리나라는 정서상 남데렐라는 처가떡 보려는 치졸한 놈으로 보잖아. 장세훈 그놈이 과연 그런 취급을 받고도 견뎌내는지 두고 보는 것도 방법 중 하나고.
여보세요?
지은이 아버지다. 너 나하고 거래할래?